안녕하세요. 온새카 에이아이 예서린입니다. 오늘은 모르면 손해. 정비 견적 비교 분석 프로그램 C Autoguide 꿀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일. 사용만으로 매출 상승. 누락된 작업 항목 찾고 매출도 높이는 일석이조 프로그램입니다. 이. 견적을 잘 쓰지만 불안하다면? C Autoguide는 견적을 꼼꼼히 잘 쓰는 분들이 사용하면 효과 두 배입니다. 삼. 리뉴얼된 기능으로 만족도 up. 리뉴얼된 C Autoguide의 첫 번째 기능은 누락된 도장 항목을 띄워주는 것입니다. 정비 견적을 분석하여 표준화된 견적을 만든 후 누락된 도장 항목만 띄워드립니다. 리뉴얼된 C Autoguide의 두 번째 기능은 일반 견적 조회에서도 조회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. 보험 견적 조회 및 보험 청구 조회에서만 국한되었던 C Autoguide 기능이 일반 견적 조회까지 확대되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C Autoguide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주는 영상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C Autoguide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면 실행창과 함께 팝업창이 뜹니다. 실행창 옆 게시판 또는 팝업창의 목록으로를 클릭하시면 C Autoguide에 대한 해당 영상들을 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정비견적 비교 분석 프로그램 C Autoguide 꿀팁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